찬송가 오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등대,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하나님의 명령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빛으로 저희를 인도하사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진리의 길로 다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희 삶이 주님을 향해 날마다 나가게 하옵소서. 주님을 품는 생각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땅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을 기뻐하는 영혼으로 주님을 노래하게 하옵소서. 작은 불빛이 되어서 주변 사람들을 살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오늘도 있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기다리오니 오늘도 하나님께서 거룩한 손길로 임하여 주셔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치유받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부위, 나쁜 변금, 그리고 온전치 못한 모든 모습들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어루만져 주셔서 깨끗이 물러가게 하시고 새롭게 되게 하시고 놀라운 치유의 광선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온전히 채워질 수 있는 복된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안정을 취하시고 병원에서 진찰과 재활훈련 받으시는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옆에서 애쓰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사랑으로 덧입혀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 가족들이 희망을 품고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게 어려움이 없도록 안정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자녀들을 오늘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예수님 사랑하며 의지하며 평생 주님 안에 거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럭무럭 자라가게 하여 주셔서 어린 자녀들이 하나님 때문에 웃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삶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어린 자녀들을 키우는 부모 세대들에게도 은혜와 사랑을 덧입혀지게 해주셔서 희망으로 자녀들을 잘 키우게 하시고 하나님 그 가정이 날마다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며 주께 기도하며 주님의 지혜를 구하며 공부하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할 때에 집중하게 하시고 좋은 결실이 맺혀지게 하시고 꿈을 꾸게 하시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열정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싶은 일이 있게 하옵소서. 공부를 왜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할지를 진지하게 생각하며 학업에 임하도록 도와주시어서 우리 자녀들이 공부할 때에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좋은 친구들, 선생님도 만나서 교제할 수 있고 인격적인 나눔이 생기게 하옵소서. 장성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신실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주신 기회와 능력을 마음껏 활용하게 도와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칭찬과 존경과 인정받는 복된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생각들과 고민들이 있는 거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만남의 복도 허락하여 주셔서 가정의 분복도 누리게 하시고 이 땅에서 빛을 발하는 생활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독립한 세대들도 함께 하셔서 안정되게 하시고 평안케 하시고 희망이 넘쳐나는 생활이 이어질 수 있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일터를 오늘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새롭게 한 해를 출발하면서 여러 가지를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 있습니다. 도우셔서 그 계획과 준비가 주님의 뜻 안에서 하나씩 하나씩 진행되게 하시고 문이 열리게 하시고 주님의 방법과 뜻대로 좋은 결실들이 맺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길 때마다 믿음의 일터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면서 주님의 긍휼과 자비가 넘쳐나는 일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일터도 주님께서 하시오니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잘 극복하게 하시고 이전보다 더 아름답게 세워지고 충만히 채워지는 하나님의 손길이 머무는 일터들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가 각 일터 속에 아름답게 아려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웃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복의 통로가 되는 일터가 되게 도와주시어서 흔들림 없이 우뚝 세워지고 앞을 향해 정진해 나갈 수 있는 복의 터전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기쁨으로 잘 다녀오시게 하옵시고 하나님께 영광되는 시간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저희 나라 안정과 발전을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저희 나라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나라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나라 되게 하시고 공의롭게 하시되 서로를 존중하게 하시고 따뜻하게 감싸안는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는 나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각계각층 모든 분야가 새롭게 세워지게 하시고 더 성숙해지게 하시고 앞을 향해 나아가게 도와주셔서 대한민국이 세상 속에 빛을 발하게 하시고 오대양 육대주의 주의 말씀을 들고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마음껏 파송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저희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국민들이 맡겨진 자리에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중요한 일을 깨닫고 행할 수 있는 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먼저 행해야 할 일, 우선으로 해야 할 일, 중요하게 여겨야 할 일들을 잘 붙잡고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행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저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기독교 절기에서 성탄절보다 더 오래된 절기가 있습니다. 기독교 절기라 하면 뭐 부활절도 있고 또 성령 강림주일, 뭐 칠칠절, 또 추수감사주일 뭐 등등 쭉 이렇게 일 년에 절기들이 있는데 성탄절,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보다 더 오래된 절기가 있다는 뜻입니다. 주현절입니다. 주현절, 주현, 예수님이, 주님이 나타나신 절기다 라는 뜻입니다. 바로 오늘 일월 육일이 주현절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을 맞이하고 난 다음에 열이틀, 십이 일이 지난 날이 주현절입니다. 그리고 주현절부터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 보통 사순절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 사순절까지, 그 사순절 되기 전까지를 주현절 절기라고 표현합니다. 주현절 절기는 주현절 첫 번째 주일, 두 번째 주일 이런 식으로 명명합니다. 그래서 지키게 되는 겁니다. 주현절 다섯 번째 주일까지 보통 있게 됩니다. 특히 주현절 첫 번째 주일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다, 이걸 기념하는 날이다 해서 주님 수세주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날이 바로 이 날이다 라는 의미로 수세주일이라고 주현절 첫 번째 주일을 따로 그렇게 명명합니다. 성탄절 기준으로 십이 일이 지난 날, 왜 주현절이라고 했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일 세기 교회를 우리는 처음 세워진 교회, 초대교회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처음 교회들이 십이 일 동안 성탄절을 축제로 지켰습니다. 성탄절, 그날을 우리의 구원받는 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날, 그렇게 기뻐하면서 십이 일 동안을 성탄절을 지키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성탄절을 지키고 난 다음 십이 일 그날서부터 예수님이 세상에 당신의 모습을 드러냈다라는 의미로 주현절로 쓰게 되었습니다. 근데 십이 일이 그냥 십이 일이 아니라 삼십 번째 생일이 지난 십이 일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영년 십이월 이십오일이 성탄절이면 주현절은 삼십 년, 주후 삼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이 지나고 삼십일 년 일월 육일이 주현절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바로 삼십 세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기 때문입니다. 좀 정리를 해드리면 예수님께서 삼십 세 된 십이 일째, 삼십 세가 되고 지난 십이 일째 되는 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날서부터 복음을 선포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십니다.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사람들을 만나셔서 당신이 구원자고 나를 믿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다? 회개해야 된다. 다시 새롭게 살아야 된다. 내가 너희들을 이끌지 않으면 너희는 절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온 유대 지역을 다니시면서 내가 세상의 구원자이고 나를 통해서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드러내셨다. 그래서 주현절이라고 지키게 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죽었던 상황에서 다시 살아났다라는 의미입니다. 죽었던 상황이란 개인이나 무리, 공동체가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아가지고 완전히 영혼이 집단적으로 개인적으로 폐허가 된 상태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개인이나 그리고 단체가, 공동체가 죽었던 상황이 여러 번 반복이 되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 개개인은 죄로 완전히 영혼이 번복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개인적으로 살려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짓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상 숭배하고 불의하고 불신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그들의 영적인 생활이, 생활, 일반적인 생활이 완전히 피폐해져 있었던 그러한 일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동체로서 피폐해진, 폐허가 된 상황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먼저 이집트에서 포로 생활, 노예 생활을 오랫동안 하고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간을 유리방황하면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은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도 있었는데 이들이 집단적으로 하나님께 불의를 행하고 불순종하면서 결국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에 남과 북이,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이 죄로 인해서 갈라지게 됩니다. 분리하게 됩니다. 나눠지게 됩니다. 다시 남과 북이 모두 외국에 의해서, 다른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무너지고 그리고 모두 포로하는, 포로로 잡혀가는 그러한 생활이 또 오랫동안 지속이 되었습니다. 이 모두가 다 어두움의 시간이고 죽었던 시간이고 멸망의 시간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복된 소식은 일 차로 포로에서 해방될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포로 생활을 했는데 이제 더 이상 포로 생활하지 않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 일 차적인 복된 소식입니다. 동시에 복된 소식은 하나님이 구원받는 백성들이 점점 많아지게 할 것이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받게 하시고 그들을 모아서 함께 신앙생활 하게 하실 것이다. 뿐만 아니라 점점 구원받는 백성이 확장되게 해서 더 많은 구원받는 백성으로 이 땅을 채울 것이다. 이런 약속이 바로 복된 소식입니다. 이런 복된 소식을 오늘 본문에서는 빛이 이르렀다, 영광이 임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과 영광은 같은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빛과 영광이 죽었던 영혼에 임했기에 다시 일어나야 한다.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빛, 명확합니다. 구원자입니다. 빛이란 구원자입니다. 구원자는 치유의 빛입니다. 사랑의 빛입니다. 은혜의 빛입니다. 생명의 빛입니다. 새롭게 하시는 빛입니다. 나아가서 전인격적으로 구원하는 빛입니다. 구원자는 죽었던 인격, 영혼, 삶을 살리시고 그 살리신 사람을 세상에서 빛의 자녀로 살게 만드시겠다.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고 구원해 주셨고 그리고 새롭게 이 땅을 살게 만드셨습니다. 오늘 주현절이 그 첫 번째 주님께서 드러나신 우리를 살리신 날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빛으로 세상에 오셔서 당신을 믿는 자를 어두움의 시간, 어두움의 신분에서 벗어나게 하신 겁니다. 빛의 시간, 빛의 자녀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시고 희생하시면서 당신을 믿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빛의 자녀로, 빛의 시간으로 살게 만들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고 믿고 따른다. 이것의 핵심은 뭐냐? 빛의 생활을 해야 된다 라는 의미입니다. 빛의 생활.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여덟 가지 복을 쭉 말씀하시면서 이런 복을 너희가 누리게 될 것이다 알려주시면서 그렇게 주님을 따르는 자는 반드시 세상의 빛으로 살아야 된다. 소금으로 살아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복을 받고 사는 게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은혜를 받아서, 그 복을 받아서 세상의 빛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고 계시는 내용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나는 빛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제대로 가지고 있는가? 나는 빛의 자녀라는 이 신분에 맞게 살고 있는가? 나는 빛의 자녀로 언행이 살아 있는가? 나는 빛의 자녀로 밝게 빛내면서 주변 사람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고 세우고 도와주고 있는가? 우리는 자주 점검해야 합니다. 올해 우리 스스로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셨구나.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예수님께서 나에게 빛을 비춰주셨구나. 깊게 깨닫고 고백하면서 내가 세상의 빛으로, 우리 가정의 빛으로, 모임의 빛으로, 직장에서 빛으로, 만나는 사람의 빛으로, 가는 곳곳마다 빛으로 내가 살아야 되는구나. 다시 한번 깊이 마음속에 되새기고 또 되새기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생활을 시작해야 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내 빛이 너에게 이르렀고 내 영광이 너에게 임했다. 이 말씀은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오늘 이 시간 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땅에 빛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주신 이 빛의 은혜, 사랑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아름답게 부여잡고 마음껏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올해 저희가 만나는 사람, 가는 곳, 하는 역할 속에서 빛의 자녀됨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마음껏 쓰임받고 마음껏 영광 돌리는 저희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힘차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세상에, 가정에, 일터에 맡겨진 역할의 만남에 빛으로 살아가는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